기다리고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젠틀한 골프의 젠틀입니다. 오늘 비가 안 와서 지산 CC에 다녀왔습니다. 요 며칠 감기 때문에 엄청 고생했는데요. 오늘 약 때려놓고 다녀왔습니다. 오늘 멤버는 찰리, 주니어, 우주대스타 리치박, 우주대스타라고 해달라고 하네요.
그래도 리치박한테 지지 않아서 다행이야.
리치박이. 주니어와 리치박의 대결이 볼만했습니다. 얼마 전에 KPGA 선발 예선전에 나간 주니어는 2라운드에서 81타, 버디 3개를 기록한 상승세였고, 리치박도 요즘 매번 80타를 친다 공언한 상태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잘 치려는 생각보다는 서로 구찌를 주는데 주력하는 모양새였습니다.
잘 배웠어.
전반전은 리치박과 주니어 동점으로 끝났고요. 후반전은 아주 팽팽했습니다. 결과는 다음번에 올려드릴게요. 아주 흥미진진했습니다. 그 와중에 조용히 집중한 찰리는 77타로 싱글을 했네요. 특히 마지막 18번 홀 버디는 너무 멋있었습니다. 채널을 위해서 뭐라도 하라 했더니 골프에 집중해서 싱글이나 하네요. 저희가 뭐 프로 채널도 아니고 명랑 골프를 추구하는 채널인데 왜 자꾸 골프에 집중해서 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엄청 습했습니다. 무사히 라운드를 마치고 젠틀한 골프 무료 라운드 선발 대상자를 선정하기 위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깜짝 놀랐고 선별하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번에 또 모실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여기만 없어 얘는.
그럼 바로 여자 동반 라운드 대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바로 중학교 1학년의 문예인 학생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중1이라니요. 하지만 구력이 무려 6년이나 된답니다. 실력은 저희보다 솔직히 잘 칠 것 같습니다.
쓰는 걸 한 번도 못 알고 다녀.
같이 화이트도 치자고 할 건데 너무 치사할까요? 하하하. 지금 계획으로는 리치박과 문예인 학생 대 젠틀과 찰리 2대2 대결로 하면 어떨까 합니다. 그건 그렇고요. 나중에 뭐 바뀔 수도 있습니다. 너무너무 기대되네요. 이어서 남자 동반 라운드 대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바로 양평에 사시는 조진은 골프님이십니다. 구력은 5년차, 핸디는 10, 40대 중반이시고요. 동반 라운드 희망자는 우주대스타 리치박이라네요. 축하드립니다. 선정되신 분들께 따로 연락을 드려 라운드 일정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과 함께 라운드를 한다고 하니 너무 설레고 기대됩니다. 많은 관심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젠틀한 골프 백타 깨기 챌린지 1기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정과 노력은 충분하지만 잘못된 연습 방법으로 100타를 깨시지 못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선별하였고요. 원래 10명을 대상으로 시작하려 했으나 신청자들이 많아서 부득이하게 12명으로 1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대신 노력이 부족하다 판단되면 2명 정도는 탈락시킬 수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최소 3개월에서 최대 올해 안에 두 가지 조건이 다 충족되어야만 졸업을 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스크린에서 노멀리건으로 85타를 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필드에서 노멀리건으로 99타를 치는 것입니다. 일부러 1년 이상 되었는데 100타를 못 깨신 분들을 많이 선정하였습니다. 지원을 받고 보니 정말 노력하는데 100타가 안 깨져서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선정되신 분들은 앞으로 3개월 동안 스크린 게임 및 라운드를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드 트레이닝을 할 건데요. 연습하는 동안 풀스윙을 금지하기 때문입니다. 실전에 가면 연습 스윙과 풀스윙이 섞여서 이도저도 아니게 되어버리거든요.
연습은 총 3단계로 진행되며 연습과제를 제공하고 스스로 연습을 진행하고 단계를 뛰어넘는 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레슨을 통한 방법이 아닌 각 단계를 스스로 뛰어넘으시면 됩니다. 중간에 100타를 깨기 위한 이론 교육이 이루어질 것이며 진도가 빠르신 분들은 심화 과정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심화 과정은 트러블샷을 잘하는 법과 부드러운 풀스윙 레슨을 찰리가, 상황별 구찌 레슨으로 내가 못 칠 것 같으면 상대방을 무너뜨린다 라는 주제로 리치박의 구찌 교육을 추가로 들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성적 우수자는 리치박을 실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될지도 모릅니다. 이건 농담입니다. 자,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구력 4년의 앨리스님, 일주일 내내 연습이 가능할 정도로 노력파이신데요. 드라이버 거리가 안 나서 고민이시랍니다. 보내주신 영상을 봤는데 스윙 정말 좋으시더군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임팩트 후 채를 안으로 당겨서 채가 열려 맞거나 깎여 맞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채를 한시로 밀어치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먼저 1단계 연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대전에 사시는 김주땡님 30대 중반이시고요. 구력은 2년 116타가 라벨하시네요. 서울에 사시는 김주땡님 40대시고요. 구력은 1년입니다. 주드님은 구력 3년, 숏게임과 퍼팅이 취약하시답니다. 메리스마미님이시고요. 30대시고요. 현직 캐디님이시답니다. 공을 잘 치신다네요. 조지아 조님은 40대 중반, 구력은 3년, 찰리처럼 부드러운 풀스윙이 목표시랍니다. 특히 티박스에서 트라우마가 있으시다네요. 빠앙님은 구력이 1년 이상이시고 레슨 열심히 받고 열심히 필드도 나가고 열심히 하는데 100타를 못 깨서 너무 속상하시답니다. 자, 그 외에 아마 이분들이 가장 하위권일 것 같은데요. 잘 아시는 대로 태권 만수르, 태권, 드라이버 로브샷의 로브걸도 참여하고요. 구력 3년의 강동원님, 별명이 강동원이고요. 강동원 얼굴이 좀 있다는데 저는 맞아 죽을 것 같아서 동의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구력 2년차 제슐랭입니다. 제슐랭은 가장 우등생이고 여기 챌린지에 있을 분은 아닌데요. 제 수제자이기도 해서 챌린지 1기에 넣었고요. 아마 조기 졸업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12분을 챌린지 1기로 선정하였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졸업하실 때까지는 정말 자신과의 싸움이 될 것 같은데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완주하였으면 합니다. 3단계를 완료하였는데 100타를 깨지 못한다면 제가 1대1로 트레이닝을 해서라도 무조건 100타를 깨드리도록 해드리겠으니 믿고 연습만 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